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조용히 하루를 마무리하며 제 마음을 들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정신없이 흘러간 시간들 속에서도 한순간도 저를 놓지 않으시고 은혜로 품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바쁜 걸음 속에서 문득 주님의 따스한 시선을 느끼며 지나온 하루를 조심스럽게 돌아봅니다. 소란했던 마음을 가만히 내려놓고 하루치의 감정들을 조용히 끌어안은 채 지금 이 순간 제 마음을 다해 주님 앞에 앉습니다. 감추어진 내면까지도 아시는 주님 앞에서 감사와 회복의 마음으로 숨을 쉽니다. 이 하루를 무사히 살아내게 하신 주님의 손길, 그 은혜가 참으로 고맙고 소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무 일 없는 듯 지나간 이 하루 안에 수많은 선물들이 숨겨져 있었음을 깨닫습니다. 길가에 피어난 노란 민들레, 바람결에 실려온 꽃향기 하나에도 저는 놀랍도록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 무엇 하나 제 손으로 만든 것이 없는데도 주님은 매년 잊지 않고 이 아름다움을 제 눈앞에 펼쳐주십니다. 그냥 지나치면 아무것도 아닌 것들, 꽃잎 위에 맺힌 이슬 한 방울, 햇살을 머금고 반짝이는 나뭇잎 하나에도 주님의 섬세한 손길이 담겨있음을 봅니다. 창밖에 바람이 불어올 때 유리창 너머로 따뜻함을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세상의 찬바람 속에서도 제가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따뜻한 집안 공기, 포근한 이불 속의 평안, 낡았지만 정겨운 식탁 위에 놓인 한 끼의 따스한 밥상에 감사합니다. 무심코 지나친 아침 햇살의 금빛, 붉게 물든 노을의 따뜻한 위로, 밤하늘에 수줍게 떠오른 별 하나에도 주님이 계셨음을 봅니다. 지하철에서 만난 평범한 사람들의 표정 속에서, 책장 사이로 흐르는 커피향 속에서, 잠시 멈춰선 신호등 앞의 평온함 속에 주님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피곤한 하루였지만 무거운 어깨를 내려놓을 수 있게 해준 친구의 메시지 한 줄에 감사합니다. 웃음을 잃지 않게 해준 작은 농담 하나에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음에, 고요한 밤을 맞이할 수 있음에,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여전히 제 안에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이 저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임을 고백합니다. 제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더 깊이 더 자주 감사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단단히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 안에서 가장 풍성한 하루였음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